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주학계와 성명학계를 한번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이 문제는 비단 우리 성명학계나 사주학계만의 문제는 아닌 것이요. 여러분들 역시도 아기가 태어나고 나면 이름지러 가시잖아요. 그죠? 또 사주 보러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개명하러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뭐 간혹 보면 가게 상호지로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택일하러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렇듯이 온 국민이 음으로 양으로 우리 철학원과 작명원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여러분의 문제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 영상 한번 잘 보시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울림이나 느낌이 있으셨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성명감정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분명 어디에서 돈 주고 지은 이름인데, 그죠? 이곳에 가니까 이렇게 나쁘다 그러고 저곳에 가니까 저렇게 나쁘다 그러고, 여러분들이 틀림없이 그곳에서요 이름을 다시 지으셔도 그 이름 가지고 다른 데 가면 또 나쁘다 그럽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요? 이유는 이러합니다. 우리의 전통의 작명법과 궁합법은 따로 있습니다. 물론 이 궁합법에 의해서 사주 해석도 하게 되죠. 그런데 이것이 일제시대를 넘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왜곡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창씨개명이라는 사건인데요. 이 창씨개명에 의해 가지고 대한민국에 있는 약 80% 정도의 사람들이 이름을 바꾸어야 했답니다. 일본식 작명법이라는 것이 이때 들어오게 됐는데요. 이 일본식 작명법, 사주법에 의해 가지고 우리 온 국민들이 이름을 바꿔야만 했던 거죠. 일본식 이름을 어떻게 지어야 되는지, 일본식 성명학은 어떤 것인지에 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 이름 짓는 법에 관해서 전혀 모르는 그런 일반 국민들이요. 일본식 이름을 짓기 위해서는 이런 일본식 작명법을 가진 철학원에 의존을 해야 됐겠죠. 그러니까 이 소수의 일본식 철학원이나 작명원에서 온 국민의 이름을 바꾸니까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겠습니까? 정말 떼돈을 벌었겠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분들에게 돈 버는 법을 배우고 싶어 했던 사람들이 몰려들게 됐던 겁니다.
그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 일본식 작명법이 알려지게 됐고요. 또 사주학이 알려지게 됐는데요. 우리의 전통의 작명법이나 궁합법, 또 사주법보다 이 왜곡된 일본식 성명학이나 사주법들이 압도하게 된 이유가 이렇게 막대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직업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겁니다. 그런데요, 문제는요, 이 일본식 작명법과 사주학이 해방이 되고 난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 것을 지키려고 굉장히 노력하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분들의 노력이 이 왜곡된 학문을 배우는 사람들에게는 도저히 역부족이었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느껴요. 100번을 양보해 가지고요, 우리의 전통적인 사주학과 작명법, 또 궁합법, 일본에서 왜곡한 이 왜곡된 작명법, 사주학, 이런 것들만 두 가지만 있어도 이렇게 문제가 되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 일본식 사주학과 작명법이라는 게요, 조금만 공부해 보면 너무도 허술해요. 당연하겠죠. 출발부터 엉터리에서 출발했는데 그 과정이나 마무리에 대한 어떤 학문적인 이론이나 가치는 전혀 없겠죠. 그냥 단지 기망해서 돈 벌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만들었으니까, 그죠? 우리 것을 깎아내리기 위해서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허술하게 만들었겠어요. 그렇다 보니까요, 조금만 배운 사람들은 전부 자기만의 학설들을 다 만들어냅니다. 어느 부분에 가니까 틀리니까요, 자기만의 학설로 방향을 틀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요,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철학원, 작명원 전부 이름 짓는 법들이 다 다릅니다. 사주 보는 법도 다 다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러분들이요, 아무리 비싸게 어디 철학원이나 작명원 가서 돈을 주고 이름을 지으셔도요, 그 이름 들고 다른 데 가면 또 틀렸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들 라돈 침대 아시죠? 그죠? 얼마 전에 침대에서 방사선 물질이 나온다 해서 나라가 난리가 났었죠. 또 가습기 살균제, 그죠? 인체 유해 물질로 인해서 지금 또 소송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쪽 작명업계는 이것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단지 눈에 보이고 눈에 보이지 않고의 차이만 있을 뿐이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아이가 멋진 기세로 인해서, 그죠? 타고난 기세로 인해서 그 기세를 다 발휘하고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아이가 이 일본식 작명법에 의해서, 그죠? 여러분들의 소중한 아이가 타고난 기세를 전혀 발휘하지 못하고 쓸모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선조분들은 우리 후손들에게 이 이름의 소중함을 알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절대 하지 않는 의식까지 치러가면서요. 작명례라는 의식이요. 우리 후손들에게 이름의 소중함을 알려주고 싶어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쪽 작명업계가 이 왜곡된 일본식 작명법 이로 인해서요, 굉장히 힘들고 피해를 보고 있고, 그 피해는 여러분들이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 소중한 후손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은 어떻게 하든지 수정을 해야 되는데요. 대한민국에 있는 철학원 원장님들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그분들 모두 다 알고 있어요. 자기가 다 잘못되고 있고 잘못하고 있고, 그리고 자기가 알고 있는 그 학설이 엉터리라는 거 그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을 인정하고 수정하는 순간에 자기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이 다 물거품이 되기 때문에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제가 수도 없이 많은 분들을 만나봤지만 거의 대부분이 그러했습니다. 이것을 바꿀 수 있는 길은 여러분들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것과 왜곡된 것들을 찾아서 왜곡된 것들을 쓰지 않는 그 방법밖에 없어요. 제가 동영상에 왜곡된 것들이 어떻게 왜곡됐는지, 그리고 우리 것은 어떤 것이 우리 것인지 다 올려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후손 스스로 이제는 지키셔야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라는 저의 희망이고, 그리고 저희들 같은 우리 전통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학자들의 소망입니다. 여러분들 자제분들, 여러분들의 후손 전부 타고난 기세를 다 발휘하는 그런 멋진 인생을 살아가게 하기 위한 저희들의 소망이고 바람입니다. 자, 오늘 영상 감사합니다.